안녕하세요. 곡괭이로 버디입니다. 필드나 스크린에서 퍼팅거리 맞추는 거 정말 어려우시죠? 이번 영상은 필드와 스크린에서 퍼팅거리 맞추는 가장 쉬운 방법 파고 파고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홀끝까지의 거리를 눈으로 보고 거리감으로 치는 방법이며, 타이거 우즈가 퍼팅 연습하는 것처럼 거리감이 좋은 손으로 오른팔을 겨드랑이에 붙이고 일관성 있는 퍼팅 거리감으로 하는 방법입니다. 369 퍼팅을 정리하면 3은 퍼팅 시 백스윙 크기를 10cm 하면 볼의 거리가 3m 가는 것을 말하며, 백스윙 크기 10cm는 오른발의 넓이 정도나 말렛 퍼터의 길이 정도이면 될 듯 합니다. 6은 퍼팅 시 백스윙 크기를 20cm 하면 볼의 거리가 6m 가는 것을 말하며, 9는 퍼팅 시 백스윙 크기를 30cm로 퍼팅하면 볼이 9m 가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정리해서 알아보면 퍼팅 시 백스윙을 10cm 빼고 치면 3m 가고, 20cm 빼고 치면 6m 가고, 30cm 빼고 치면 9m 가는 것을 369 퍼팅이라 합니다. 스크린 거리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네.
거리 맞추는 방법은 369 공식도 필드에서 있지만 스크린 할 때 보면 힘의 조절이 세지고 약해지고 하다 보니까 조금 뺐다가 탁 때려버리면 엄청 많이 갈 수가 있거든요. 튕겨나가는 스피드에 의해서 볼이 나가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한번 이렇게 쳐보세요. 가볍게 딱 쳤을 때 공이 얼마 정도 가는가, 정말 여기까지 왔죠.
네.
이 정도까지 왔죠. 그랬을 때 몇 미터까지 갔는가 보면은 7.7, 8m 정도 갔죠.
7.7.
중앙까지만 때려볼게요. 이렇게 왔을 때 볼이 중앙까지 갔을 때 5m 정도 갔죠. 커튼까지 쳤을 때 얼만큼 간가, 일단 10m까지 맞추는 연습. 자, 이렇게 해서 다 정확히 10m.
오, 정확하네.
네, 정확히 10m.
지금까지 곡갱이로 버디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